헉! 립스틱 키스마크 가능한, 그건 좀 그렇지 않나? 후원을 해주시는 건 너무 감사하지만 그거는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. 키스마크라는 게 그, 그거 아닌가요?
있지. 쓰다듬어줘. 안 돼? 그럼 안아줘. 그것도 안 돼? 그럼 뽀뽀해줘. 그것도 해줘, 해줘. 그냥 내가 하지 뭐.
<laughs> 나가야겠다. <laughs> 어디가? 어디가? 아, 못 보겠다. 아, 어디가? <laughs> 어디 가냐고. 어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난 잘 모르겠어. 저는 이어폰을 살짝 빼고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 잠깐 제 몇, 몇 분 전에 있었던 일이 기억이 안 나요. 이게 바로 청년 치매인가? 어떡해. 몇 분 전에 내가 뭘 봤는지 모르겠네. 약간 방, 방어하는 거야, 내 머리가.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 부분을 <laughs> 까먹은 거야. 응, 응. 벌써 그런 나이라니. 여러분 안 올 것 같죠? 아, 내라고요? 여러분들은 안 올 것 같다고요? 하, 다 온다. 나도 안 올 줄 알았지. 오더라고. 안 올 수가 없더라고. 생각해보니까 또 업보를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또 있네요. <laughs> 아니, 내 업보 언제 없어져? <laughs> 업보 언제 없어져요? 있으면 좋은데 앞전도 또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. 하지님, 친필편지 에이포 네 장 해주시나요? 에이포 네 장이요? 한 쪽이 아닐까? 편지지에다 쓸 거거든요? 편지지에다가 쓸 건데 에이포 네 장 될까? 왠지 안 될 것 같아. 뭐야, 편지도 있었어요? 편지도 있죠. 편지 써주기 있어요. 근데 편지 안 쓴 지 진짜 오래됐다. 생각해보니까 편지를 언제 썼지? 친구, 친구 군대 가 있을 때 썼던 것 같은데? 그때 빼고는 안 썼던 것 같아요. 생각해보니까 그때 썼네. 어? <laughs> 고생한 트수를 위해 경리 삼 분!
딜교 성공.
편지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냐고요? 어떡하지? <laughs> 아니, 편지가, 편지가 마음에 안 들면요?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.
<laughs> 사실 벌칙이었던 거예요. 아니요, 제가 진짜 나름 열심히 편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편지를 최대한 노력해서 잘 써볼게요. 근데 편지가 좀 의식의 흐름대로 가도 괜찮을까요? <laughs> 근데 진짜 편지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? 진짜 열심히 써볼게요, 진짜로. 편지는 뽑기도 진짜 힘들거든요. 지금 뽑으신 분이 님 한 분이셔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헉! 립스틱 키스마크 가능한... 그건 좀 그렇지 않나? <laughs> 근데 마크는 어떻게 주는 거예요? 키스마크를 어떻게 줘요? 그거를... 그거는 근데 조금 선이 넘... 아니야. 아니, 아, 모르겠어요. 후원을 해주시는 건 너무 감사하지만 그거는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. 키스마크라는 게 사실 키스마크라는 게 그, 그거 아닌가요? 그 살에 그 입에 그 흡입력을 이용해서 살덩이에다가 빨갛게 멍들게 하는 게 키스마크 아닌가? 아, 잠깐만. 다하지가 너무 음란 박이가 꼈나봐요. <laughs> 아, 어, 그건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저희 편지의 뽀뽀는, 편지의 뽀뽀는 좀 그래요. 편지는 언니 편지만 하자요. 어, 그래요. <laughs> 아, 근데 나 진짜 음란하게 꼈었다. 립스틱 자국 찍는 게 키스 마크라고 했을 수도 있는 건데 키스 마크에 그거를 제대로 그 설명을 해버렸네. <clears throat>